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월 이십삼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시작하는 한 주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사 장 삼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아멘. 오늘 말씀의 주제는 예수님을 깨워야 합니다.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제자들은 순종하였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나아갔는데 그들의 앞에는 광풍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려움이 없기를 기도하기보다는 모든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을 더해달라고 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과 동행하여도 광풍이 일어남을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광풍 속에서 제자들의 모습과 주님의 모습은 너무나 달랐습니다. 제자들은 죽겠다고 아우성인데 주님은 그 속에서 고물에서 베개를 베시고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배에 물이 차도 제자들이 깨울 때까지 주무시고만 계시는 예수님. 주님이 계셔도 광풍은 일어나지만 주님을 깨울 때, 그리고 주님이 깨어서 그 문제 속에 개입하실 때 역사가 일어납니다. 배에 타고 있던 제자들이 누구입니까? 그들 대부분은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 잡던 어부들입니다. 그것도 광풍이 일어날 때마다 그들은 그 광풍을 이겨냈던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갈릴리 바다에서 잔뼈가 굵어진 이 사람들, 오늘도 그 광풍 앞에서 그들의 경험과 능력을 내세우며 나갑니다. 그러나 그들의 힘으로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합니다. 이제 배가 침몰해 갑니다. 이제 우리는 이 모습 속에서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합니다. 내 힘과 경험 그리고 지식으로 해결할 수 없음을 고백해야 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제자들은 이제서야 예수님을 깨우면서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까 라고 말합니다. 제자들은 아직 예수님을 주님이 아닌 선생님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하게 광풍을 만나면서도 예수님을 주님으로 알지 못하였기에 광풍을 보고 무서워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바람을 꾸짖으시고 바다를 잔잔케 하신 것을 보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돌리기보다는 두려워하는 제자들의 모습을 봅니다. 광풍의 해결은 좋은 배를 타고 있음도 아니고 훌륭한 어부들이 있음도 아닙니다. 주무시던 예수님을 깨울 때 주님은 그 광경을 보시고 말씀으로 그 사건에 개입하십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당하고 있는 큰 광풍의 해결은 그 어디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그 사건에 개입하실 때, 주님의 말씀만이 가득할 때 해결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비전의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서 주님을 구하고 주님을 깨우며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맡기며 나아가는 믿음의 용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